안녕하세요. 10월 29일 아침 10시 20분. 지금 보시는 친구들은 두산에너비라고 강원에너지인데, 두산에너빌리티는 두에빌이라고도 부르죠. 두에빌은 제가 이제 9만원, 11만원 라이브에서 이제 계속 분석을 했었는데, 지금 넘어갔어요. 그러면 이게 향후 이제 11만원 보고 가면 되는데, 이 친구가 이제 11만원 되면은 그 위에 가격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때 가서 한번 더 AS 하기로 하고, 만약 11만원이 된다면 돼야 되는 거니까. 강원에너지는 제가 이거 무심코 봤는데, 차트가 이렇게 되면 향후 이게 더 가면은 유력 예상가는 23,000원 보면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만들었다가 올리지는 않았는데 이제 설명이 좀 필요할 것 같아서, 왜냐면 무조건 23,000원이라고 하면 막 때려 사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게 유력 예상가는 그렇게 나왔지만 이 앞에처럼 이렇게 눌렸다 갈 수 있기 때문에 한 번에 운 좋으면 뭐 수급 붙어가지고 한 번에 훅 갈 수도 있겠죠. 탄력 받아서. 그런데 이제 눌렸다 가고 눌렸다 가고 이런 식으로 해서 23,000원이 나올 수도 있지 않겠냐, 그런 분석인데요. 참고적으로 항상 올라갈 것만 생각하면 안 되고 밀렸을 때를 대비를 하면서 진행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상 이 두 종목 간단히 한번 심플하게 분석을 해봤습니다. 참고하셔서 도움 되시길 바라고요. 또 만나요. 끝.